이 요한복음은 크게 이제 서론과 이제 결론, 이제 좀 이제 그럴싸한 말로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앞부분과 마지막 부분의 그런 이제 단락을 제외하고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부터 18절이 이제 서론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고요. 19절부터 12장까지가 이제 별명이 있습니다. 표적들의 책이라고 해서 여기에 이제 가나안 혼인잔치부터 이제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한 표적까지 이제 7가지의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 나옵니다. 이 앞부분에 해당하는 파트에는 예수님의 3년간의 공생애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13장부터 20장까지도 이제 별명이 있는데요. 영광의 책이라는 별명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제 제자들과 나누신 대화들과 이 가르침이 중심으로 돼 있는 건데, 이 앞부분이 3년간의 공생애를 쭉 다루고 있다면 이 부분은 아주 짧은 며칠간의 이제 기록입니다. 그리고 나서 21장의 결론으로 이제 요한복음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1장 1절부터 18절까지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는 요한복음에 앞으로 등장하게 될 수많은 주제들이 예고편처럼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아주 심오하고 중요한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죠. 이제 이스라엘의 족보로 시작하는 마태복음이나 세례요한의 탄생 이야기로 시작하는 누가복음이나 또 특별한 서론 없이 하나님의 아들 이야기로 시작하는 마가복음과 다르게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선포로 이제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은 이 서론 이후에 계속해서 등장하지 않다가 이제 저 뒤로 가서 마지막에 20장 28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도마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제 우리의 신앙이 도달해야 할 고지가 어디인가를 이제 먼저 보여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예수를 하나님으로, 예수를 나의 구원자, 나의 왕, 나의 주로 고백하는 이 믿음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먼저 보여주면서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 고지로 단번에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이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이 믿음에 도달해 가는 이야기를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바른 신앙의 고백으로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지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이 말씀, 이 로고스라는 단어에 좀 집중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다음 단어, 계시니라에 한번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해서 이 계시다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이제 에이미입니다. 사람 이름 같죠? 그리고 비슷하게 사용되는 단어가 있는데 기노마이라는 단어입니다. 요한은 이 두 단어를 구분해서 사용하는데요. 6절에 보면 1장 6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라고 할 때 있다라는 단어가 기노마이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미, 기노마이 다 이제 있다, 존재한다, 뭐 이런 의미로 사용되는데 이제 기노마이로 있다라고 할 때는 어떤 시작점이 있는 있다이죠. 우리 좀 넘겨서 요한복음 8장 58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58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기에 이제 에이미와 기노마이가 두 개가 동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다라고 할 때 나다가 기노마이고요. 내가 있느니라 해서 있다는 에이미입니다. 이렇게 요한은 시작점이 있을 때는 기노마이를 쓰고 이제 시작점이 없을 때는 에이미를 이렇게 사용하는 방식으로 분명하게 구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1절에서 이제 예수님은 이제 예수 말씀이 계시다라고 표현이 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시작도 끝도 없이 영원히 계신다라는 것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초대교회 시절부터 가장 큰 이단 중에 하나가 아리우스주의라는 이단인데요. 예수님을 이제 거의 신성에 가까운 존재로는 보았지만 이제 인간과는 전혀 다르고 아주 매우 매우 신적인 존재다라고 보았지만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 계시고 성자 예수님이 없던 시절이 있었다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있는 하나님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요. 이 요한복음은 첫 절부터 이와 같은 이단들의 설 자리가 없도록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은 이제 영원 전부터 이제 삼위로 존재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절 마지막에서 분명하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죠. 바울도 여러 군데서 특히 디도서에서 우리 구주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반복적으로 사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면, 이거 담임 목사님이 쓰셨던 건데 이제 제가 또 그냥 주워서 씁니다. 믿으라고 하면은 보여달라고 하죠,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뭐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하나님을 너는 어떻게 믿냐, 뭐 이렇게 비아냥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나 이 인간의 역사 속에 분명하게 존재한 한 인물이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을 요한복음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이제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인터넷을 막 이제 검색해 보면 이제 안티 기독교나 막 이제 기독교를 아주 혐오하는 사람들은 예수라는 인물의 존재 자체에 대한 의심을 품는데, 이게 정직하게 역사학적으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물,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니고 수많은 이상한 기적들을 행했다고 곳곳에 이제 소문이 퍼졌던 그 나사렛 사람, 그 남자가 역사 속에서 존재했다는 것을 의심하려면 최소한 충무공 이순신 정도도 의심해야 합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증거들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한 남자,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나사렛 사람, 그리스도라고 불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 불리면서 자기가 하나님이다라고 말했던 그 남자가 바로 진짜 하나님이다라는 선언으로 이 요한복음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면 이제 예수를 보여줘라 이렇게 말을 하죠. 근데 예수님은 죽었잖아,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말하면 또 부활한 예수님을 보여달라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로고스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살펴봤듯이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 하나님의 뜻의 표현이고 의사소통이고 커뮤니케이션이신 그 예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보내신 것 같은 방식으로 보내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그 부활한 예수를 보여줘라, 예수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줘라, 그러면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믿겠다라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이제 나를 봐라, 우리를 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분명하게 살아계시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지만 정말 우리의 인생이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가 담대하게 그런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봐라, 와봐라, 예배 한번 드려보고 여기 우리와 함께 한번 해봐라, 너는 분명히 예수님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일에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라는 것을 이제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누구인가? 고린도후서 4장 4절과 골로새서 1장 15절 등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실 때 처음부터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존재로 지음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이 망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는 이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이제 예수님을 증명해내고 드러내 보여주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또 주님을 의지하고 또 사랑하며 살아갈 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형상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한 걸음 한 걸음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맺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이 하나님의 형상을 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그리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또 2절을 보면은 우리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제 그가 하나님이신데 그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말합니다. 여기 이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표현이 1절에도 있고 2절에도 있고 반복적으로 등장하죠. 말씀이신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말로 함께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함께라는 뜻 외에도 무엇 무엇을 향하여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향하여 계셨다라고도 번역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떤 이제 학자는 이 말씀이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계셨으니라고 번역합니다. 이것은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계셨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창세 전 이 태초부터 성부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고 완벽하고 온전한 영광과 기쁨과 사랑 가운데 이제 하나로 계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의 서론에서 이미 우리는 이 삼위일체의 가르침을 이제 마주하게 됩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물론 이제 성경에 나오지는 않지만 이제 성경의 이제 가르침들을 종합해서 이제 내린 이제 결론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좀 어렵게 말하자면 한 신성, 한 본질 안에 이제 세 위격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 성령은 다 구별된 위격입니다. 그러니까 한 하나님이 한 존재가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난다든지 세 가지 역할을 이제 동시에 감당하고 있다, 이런 것이 아니죠. 이렇게 설명하면 이제 양태론적 이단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이제 삼위 하나님이 각각 이제 성부, 성자, 성령 이제 삼위로 계시다는 것을 이제 무시하고 한 분 하나님만을 강조하게 되면 이건 또 단일신론적 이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성부, 성자, 성령 이제 각각의 하나님이 온전한 하나님으로 각각 계신다, 삼위로 계신다라는 것과 이제 하나님은 하나이시다, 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동시에 강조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가르침이 그렇기 때문인 것이죠. 이제 이거를 길게 설명하자면 끝이 없을 겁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는 매우 이제 심오하고 또 신비로운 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많은 질문들이 생기고 많은 이제 오해가 생기고 이제 논쟁이 생기곤 합니다. 그러나 이 삼위일체 교리는 어떤 지적인 유희를 위한 또 논쟁을 위한 교리가 아니라 속령을 위한 교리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삼위일체는 머리로 이해하는 교리가 아니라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리고 체험적으로 알아야 하는 교리입니다. 우리가 삼위일체를 어떻게 체험적으로 아느냐? 우리가 창세기 1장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시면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죠. 이거는 한 남자와 한 여자를 한 몸이 되게 하시는, 그 결혼의 언약 안에서 한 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이 신비로운 이제 이 창조의 법칙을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남자, 남편과 아내가 이제 서로 다른 사람이지만 이제 사랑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그 혼인의 언약 안에서 하나가 될 때 진정으로 하나인 것이죠. 그냥 한 몸인 것처럼, 한 사람인 것처럼이 아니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신비 안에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어렴풋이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의 하나됨을 통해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의 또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고 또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삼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되고, 하나가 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가 되어서 삼위 하나님의 영원전부터 온전하게 사랑으로 하나 되면서 교제 나누신 그 교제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변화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이 삼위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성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를 하죠. 그러나 우리의 그 기도를 도우시는 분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인 것이죠. 예수님을 이제 2000년 전의 과거 속의 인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성자 하나님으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자 하나님으로 친밀하게 경험하고 동행하며 삼위 하나님을 삶으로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또 우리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 1절에서 이제 태초에라고 시작하면서 대놓고 창세기 1장을 떠올리게 했었죠. 그리고 3절에서 다시금 창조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피조물이 아니라 이제 창조주다. 창조 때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1장이 또 요한복음 1장과 굉장히 비슷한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제가 요한복음 설교를 하는 핑계를 대면서 이제 창세기를 통해 배운 것들을 많이 이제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창세기 1장에 대한 설교를 들으면서도 배웠듯이 이제 주님께서는 온 우주 만물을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세상을 지으셨을 뿐 아니라 보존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이 세상이 굴러가도록 하나님께서 짜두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지금도 통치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의 의미는 단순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뿐 아니라 이 세상이 이와 같은 모습으로 존재하고 운행할 수 있도록 붙들고 계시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신다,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이제 섭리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을 만드시고 만들어진 이 세상에 개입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이 세상이 지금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그 근간이 바로 우리 주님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손을 놓아버리시면 우리는 존재할 수조차 없다라는 고백이 바로 이 성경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역사를 주관하실 뿐 아니라 이 존재의 근원이 되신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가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 모든 세상의 근원이 되시고 이제 섭리하고 계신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면서 이 모든 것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아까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모든 그리스도인의 이제 원형입니다. 본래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꽝 찍어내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찍어낸 인간이 다시 그 하나님의 형상을 찍어내고 또 찍어내고 또 찍어내는 방식으로 이제 온 땅에 이제 충만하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창조하셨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게 망가져버리고 죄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져 버렸죠. 그래서 찍어내긴 계속 찍어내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 이제 죄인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처음 그 계획이 이제 포기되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다시 그 계획이 이제 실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고 이제 제자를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셨던 그 말씀과 동일한 말씀으로서 우리가 우리 안에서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형상으로 회복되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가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이 공동체를 이루고 서로 사랑하며 이 땅끝까지 나아갈 때 이제 하나님의 그 처음 창조의 계획이 이제 실현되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8장 29절을 이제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신 이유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입니다. 우리가 왜 이 저녁 시간에 모여서 이렇게 지루한 설교를 듣고 앉아있고, 왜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주보 가운데 보면 또 훈련한다고 또 평일에 또 수요일 말고 또 다른 요일에 또 나오라 그러고, 이제 개강하면은 다락방이라고 또 모이라 그러고, 또 새벽에도 기도회가 있다고 하고, 왜 이렇게 자꾸 모여서 하나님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해야 하는가?
바로 말씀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유일한 이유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주시는 유일한 유익입니다. 예수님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이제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주목해 보지 않는 자는 결코 이제 주님을 닮을 수 없습니다. 바르게 믿을 수 없는 것이죠. 말씀이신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성령님께서 이제 성경을 통하여서 이제 보게 하시고 또 만나게 하시고 이제 그분을 믿고 닮아가게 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알고 믿고 만나고 교제하며 또 예배하고 찬양하고 동행하는 그 과정을 통해, 그 지루하고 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된 나를 소망하고 갈망하는, 그래서 부지런히 예배의 자리에, 이 말씀의 자리에, 또 말씀을 붙들고 어떻게든 살아내려고 분투하는 그런 삶으로 이어지는 은혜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훈련 이 광고지를 자세히 뜯어보시고 내가 조금이라도 예수님을 더 닮아가려면 이제 뭘 하나를 들어야 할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부지런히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30절 한번 펴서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봤는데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은 이제 요한복음 20장 30절 우리 함께 30절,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요한이 왜 이것을 기록했는가? 성령 하나님께서 왜 요한을 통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는가? 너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다. 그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 이것이 요한복음의 목적입니다. 요한복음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님을 이제 믿어야 합니다. 근데 뭐 나는 이미 믿는데 그러면 요한복음 말고 로마서를 나는 봐야 되나? 예, 조금 앞으로 넘겨서 요한복음 15장 5절 6절 한번 보겠습니다. 174쪽 요한복음 15장 5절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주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믿음 한번 믿으면 이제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어야 하는데 계속 믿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한순간 이제 믿는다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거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믿어야 하고 계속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격증을 하나 취득하고 티켓을 하나 구매하는 것처럼 믿음이 그냥 단 한 번 무언가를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관계 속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삼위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 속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이죠. 진정한 믿음으로 믿는 자는 계속해서 믿음 안에 거하며 이제 믿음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우리 안에 내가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정말 무겁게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참된 신자가 되기 위하여서 분투하는 그 분투들이 가득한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삶 속에서 그 주신 말씀을 따라서 살기 위해서 분투하고 또 순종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조금씩 자라날 것입니다. 지금 이 짧은 설교를 듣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 졸음을 쫓기 위해 분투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 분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계속 나오는 것이죠. 졸리고 오늘은 뭐 그냥 집에서 그냥 발 뻗고 그냥 쉬자 이런 생각이 들어도 억지로 꾸역꾸역 나오고 뭐 그런 사람들 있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나가지 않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냐? 소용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억지로라도 나 스스로를 쳐서 이 예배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또 공동체의 섬김의 자리로, 훈련의 자리로 나와서 마지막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순간까지, 완성되는 그 순간까지 조금이라도 더 예수님을 닮아서 조금이라도 더 천국을 맛보고 조금이라도 더 천국을 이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먼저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이 마음 가운데 먼저 소망을 불어 넣어주시길, 주님을 닮아가고 싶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고 싶은, 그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은 그 소망이 우리 안에 가득 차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마음조차 사실은 없잖아요. 그 마음조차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부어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갈망하고 소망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의지를 또 달라고. 우리가 그 소망이 있다고 해서 또 의지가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 의지까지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야 하는 것인데 분명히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소망을 주시고 의지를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시고 붙들게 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히 기도할.